안녕하십니까. 저희는 세끗입니다. 요! 오늘의 주제, 술과 밤이 있는 한 남자와 여자는 친구 사이가 가능할까?
왜? 어?
대문자 H 소문자 H님이.
어.
여자랑 남자는 친구가 될 수 있는지 없는지 세크님들의 생각이 궁금해요. 정말 친구 이상으로 안 보이는데 주변에서 자꾸 엮으니까 제가 이상한 건가 싶어서 이렇게 얘기했어.
자, 그러면 이렇게 댓글 중에서 나왔죠. 자, OX로 한번 해볼게요. 일단은 친구가 가능한다 O, 아니다 X. 하나 둘 셋 O.
X.
자, 그러면 우리가 OX 한 명씩 한 명씩 나와서 그 이야기와 근거를 이야기해 줍시다.
오.
오케이.
좋아요.
자, 그러면 이동해 볼까요? 하나 둘 셋. 자, 그러면 이야기해 주시기 바랍니다.
들었던 썰 중에 하나 있는데 단둘이서 친구야. 근데 제주도 여행을 가는 거야. 단둘이서.
음.
2박 3일.
에?
친구도 아니야. 2박 3일. 그 갔다 온 거를 너가 들었어.
어.
너는 그 사람 친구니까 둘이 갈 수 있지야 아니면은 걔네들이 뭐 있는 거 아니야? 이렇게 생각할 거야.
내가 확실히 말해줄게.
응.
걔네 둘은 지금 사귀어.
근데 안 사귀.
나쁜 놈들! 걔네는 친구의 선을 넘었어.
아, 친구의 선을 넘었어?
왜냐면은 당당하게 얘기할 수 있어야 돼.
어.
내가 여자친구, 남자친구가 생겼을 때 당당하게 얘기해줄 수 있는 선에서 친구 사이라고 하는 거야. 영화 같이 보러 가. 충분히 가능해. 왜냐면 무박이기 때문에. 아무 일도 없었을 거거든. 팝콘 두 개로 먹어야 돼, 무조건.
심야에도?
심야도 상관없지.
어.
다만 그거는 그 사람이 가치관이 어떠냐에 따라 다르긴 하겠지만 내가 당당하게 얘기를 할 수 있으면 된다. 근데 같이 자는 건 좀 그렇지. 아무리 따로 잔다고 해도 배 끊기는 거 생각하잖아, 너.
그치.
그건 나한테 납득이 안 가. 그거는 친구의 선을 넘었어.
그래서 너 기준에서도 틀리단 거 아니야?
그치, 이거는 아닌 거야. 이거는 기준이 잘못된 거지. 친구라고 해서 친구랑 목욕탕 같이 들어가? 남녀가 다른데? 빨개 벗고? 누드비치가? 말도 안 되는 거야, 이거는.
그건 안 되지.
애초에 성이 다른데 같이 잔다는 건 말이 안 된다는 거지. 흥분하면 지는 건데.
<laughs> 흥분한 거 아니야?
야, 흥분하면 지는 건데.
왜 이렇게 화가 났어요?
<laughs> 흥분하면 졌는데.
릴렉스.
나는 이제 또 궁금한 게 있어. 넌 여사친이 있어.
어. 나? 여사친 있긴 하지. 연락은 잘 안 하지만.
그렇다면 그 여사친들은 다 너한테 잠재적인 전 여자친구인 건가? 잠재적인 여자친구? 언제든지 여자친구가 될 수 있는 것인가?
아니지.
응?
내가 예를 들어서 사람은 아니지만 이 사람이 마음에 들어.
음, 음,
그러면은 나는 내가 남자로서 다가가기보다는 먼저 친구로서 다가가.
음, 음,
왜냐면 먼저 친해져야 되니까. 이 상태에서는 나는 남사친인 거지.
음, 음, 음,
남자친구가 아니라. 썸 사이도 아니니까. 그때는 어쩔 수 없이 여사친, 남사친이 성립이 되는데 근데 나는 내가 얘를 좋아한다는 마음이 있어.
음, 음, 음.
그럼 언제든지 깨질 수 있는 거잖아. 그러니까 존재할 수 없다는 거지.
아, 너가 얘한테 좋아하는 마음이 생길 수도 있을 거다라는 말이네. 그러면 애초에 너는 얘를 친구로 대한 게 아니지.
그치?
여자 친구로 삼고 싶어서 친구로 위장한 거지. 그럼 지금 위장을 하고 있는 거야. 가면을 벗어!
렉스. 뭔 말인지 알겠지?
편한 거 알겠지?
나는 애초에 이 사람이 있으면은 그 사람은 친구 아니면 연인으로 난 생각을 해.
딱 처음에 두고.
그치? OX를 지어버려.
근데 그러다가 반대로 여자가 너한테 고백을 했어.
그러면 그 관계는 깨지는 거지. 그 사람은 친구 사이가 없다라고 생각하는 거야.
그 사람, 근데 이건 사람 마음은 모르니까 갑자기 나중에 가서 생길 수도 있는 건데 그 사람이 너도 막 싫지 않은 사람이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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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얘가 먼저 이렇게 다가왔어. 좋다고. 너는 무조건 그러면 X인 거야.
그치?
친구라고 생각했으면은 쭉 사귈 수 없어. 이렇게 딱 끝나는 거야?
내가 사실 이런 과정을 한번 겪어본 적이 있다?
있어?
친구 사이에서 만남이 잦으니까, 어?
어, 어.
너 좋아하는 거 아니야? 라고 생각을 했어. 그래서 얘기를 했어. 근데 그 친구의 대답은 아니야, 우리는 친구 사이가 맞는 것 같아 라고 얘기를 했어. 아니야, 너 잘 생각해봐. 넌 지금 외로워서 착각하고 있는 거야. 잘 생각을 해봤지. 어? 그런가? 진짜 그런가? 그래서 와, 미안하다. 내가 진짜 친구를 잃을 뻔했구나라는 생각을 딱 정립을 하고 나서 그때부터는 친구 사이에서 그런 건 생각을 안 했어. 그냥 음.
반대로 여자 쪽에서 다가온 적은 없어?
그러고 그 친구가 나한테 다가왔거든? 근데 중요한 거는 이미 난 정립이 끝났어. 친구는 친구여야 되고 만나다 보면 어떻게 보면 익숙함과 이 편안함 때문에 그걸 좀 착각하는 거야. 뭔 말인지 알겠어? 외로우니까 그걸 착각한다고. 사실 그 친구가 정말 마음에 들었으면 처음부터 걔를 갖고 싶었어. 그치? 근데 그게 아니었어. 걔가 남자친구 만나든 다 상관없었거든.
근데 짝사랑이란 게 있잖아.
응, 응,
근데 보통은 짝사랑은 이제 선후배든 뭐 친구 사이에서든 하는 거지.
응.
모르는 사람을 짝사랑하진 않잖아.
그치, 그치. 짝사랑하면은 그 사람은 애초에 내가 말했잖아. 위장 친구라고.
위장 친구?
위장 친구야. 나는 위장 같은 거 안 해. 짝사랑 안 하거든. 나한테는 그래서 친구가 가능하단 거야. 나는 좋으면 그냥 좋다 얘기해. 난 몰래 뒤에서 훔쳐보면서 아, 손이라도 한번 잡아볼까라는 말을 안 해. 이런 생각을 안 한다고.
그런 말은 나도 안 해.
그러니까 이런 생각을 안 하니까 나한테는 위장 같은 건 없는 거지.
아, 근데 내 입장에서는 결국엔 계속 O인 거네.
어. 음. 그치, 너는 위장을 하니까.
위장을 하려고 한 게 아니라 친구 사이였다가 생길 수가 있다를 가능성을 열어두는 거지.
그러니까 어쨌든 열어주잖아.
카멜레온
나는 이거를 0이라고 본다. 너는 근데 0.5 정도를 보는 거잖아.
그지? 그지, 그지?
다르다고. 그 수치는 0과 0.5는 다르다.
진 거야?
근데 나는 얘 생각도 존중하기는 해.
음.
왜냐면은 이렇게 딱 못 받고 가는 사람도 있을 거야.
음. 음. 맞아, 맞아.
근데 나는 이제 그냥 가까워지다 보니까 좋아하는 마음이 생길 수도 있다.
음. 음. 그치.
저는 여사친은 친구 될 수 없다 라고 생각하는 파.
아, 저는 될 수 있다.
라고 생각하는 파.
파.
왜요?
자, 그렇다면 여기서 본질의 흐름이 딱 잡기 위해서 첫 번째 질문입니다. 제목처럼 술과 밤이 있는 한 남자와 여자가 친구가 가능할까? 이거 O예요, X예요?
당연히 X죠.
왜 X예요?
술과 밤이 있는데 어떻게 이게 친구 사이가 유지가 됩니까?
아, 그죠?
제가 뭐 잘못 말한 것 같긴 한데 일단은 여기서 제 포인트는 이겁니다. 술과 밤이 있는 한 친구는 없다라는 말을 하죠.
아.
하지만 기준이 있습니다. 술 먹어도 돼요. 단둘이 말고, 그리고 늦은 저녁 말고 사람 여럿이서, 그리고 밤에 있어도 돼요. 하지만 단둘이 말고 여럿이 있는 걸 조건에서 친구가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
그러니까 약간 나 근데 이거를 생각을 해봤어. 근데 이게 사실 내 기준이거든. 내 기준에 남자와 여자는 친구가 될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한 건데, 나는 내 친구들이랑 술을 마시면 막 새벽까지 마시고 피곤하면은 그냥 사우나도 같이 가고 그리고 막 같이 아니면 방 잡고 잘 수도 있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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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그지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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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남자인 친구들이랑 놀면은.
그지?
근데 여자인 친구와 그렇게 하기에는 힘들다.
어, 어. 힘들어?
그러니까 나는 이 사람을 친구로 생각할 수 있지만 그 상대방을 생각 안 할 거야.
어, 어.
그 주변 시선들도.
오.
그렇기 때문에 될 수 없다라는 게.
어. 무슨 느낌인지는 알 것 같아요. 다만 이쪽에서는 이제 상대방을 배려를 한 거고, 제 입장에서는 그래도 어떤 선을 지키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. 두 번째 본질적인 질문을 가볼게요. 이 댓글의 주제처럼 이 여성분님이 친구가 있어, 남사친이. 예를 들어 너무 친하게 지내고 막 밥도 같이 먹고 영화도 봐 심지어. 근데 주변에서 야 너네 사귀는 거 아니야? 너네 그 정도면 사귀는 거지? 라고 했어.
음,
근데 여성 입장에서는 아 그건 우리 사귀는 거 아니야 라고 했어.
음, 음, 친구니까.
그지? 왜냐면 친구니까. 근데 주변에서 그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지.
음.
이런 부분에서 어떻게 생각해?
그거는 난 오케이.
오케이?
이 사람의 이 댓글 남겨주신 분의 입장에서는 친구일 수 있다고 충분히 생각해.
어. 친구 있다. 충분히 생각한다고? 그럼 내가 이긴 거네?
근데 저희 입장에서는 또 이제 X다. 약간 이게 아이러니하죠.
<laughs> 어.
그러니까 그 입장도 이해하는데 남자와 여자의 친구가 있다는 거를 인정을 하는데 나는 안 된다.
그지? 어. 어.
난 친구라고 하면은 막 둘이 여행도 갈 수 있고 막 밤새 놀고 같이 자고, 난 남자끼리도 이렇게 한 번씩 안고 이렇게 하잖아.
아. 어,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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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지, 그지.
근데 그거를 막 여자인 친구한테 하면은 오해가 할 수 있는 충분히 행동이니까.
어.
그래서 나는 안 된다.
아. 그래요? 내가 여자친구가 생겼는데 내가 진짜 솔직하고 떳떳하게 말할 수 있다! 이러면 여사친은 존재를 해도 된다는 겁니다.
근데 여자친구가 이해를 못 할 거야.
너 그러면 여사친 있어 없어?
봐봐, 너가 여자친구가 생겼어.
응.
근데 여자친구가 남사친 만난다고 맨날 만나.
응.
남사친은 맨날 영화도 같이 보고 밥 먹고 기분 나쁘겠어요?
어. 어. 음. 음.
안 나쁘겠어요?
봐봐요. 이건 나쁘죠. 왜냐면
됐어요.
기준 때문이잖아요.
기준.
이러면 안 되죠. 내 기준에서는 자주 만나는 거는 여사친이 아니야.
음.
썸인 거야, 썸인 거야. 그래서 만약에 이 댓글에 두신 새둥이 님도 만약에 너무 자주 만난 그런 밥을 먹던가 이런 거 해더라도 이 친구처럼 뭔가 상대방이 그렇게 느끼지 않는다면 이 선을 약간 멀리 해줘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.
맞아, 맞아.
맞아요.
맞습니다.
자, 그럼 우리 뭐 간단하게 결론을 한번 해볼까요?
결론을 해볼까요? 자,
결론은 여자랑 남자랑 친구가 될 수 없다 라고 했죠.
네.
근데 X 한번 해주시겠어요?
X,
O. 근데 이게 합치면 OX가 아니라 합치면 세모가 되죠.
OX.
왜 세모냐? 이거는 기준에 따라 다른 겁니다.
다른 겁니다.
상대가 떳떳하고 그리고 이분도 떳떳해야지만 말할 수 있는 존재가 친구라는 거.
되는 겁니다.
여러분들 저희의 그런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어떠셨나요? 저희가 얘기하면서도 잘 얘기하는지는 모르겠어요. 그죠?
모르겠어요.
그래서 기준은 제가 봤을 때는 저희랑 친구를 하는 게 어떨까요?
기준은 여기까지 세끗이었습니다.
요!
요.
자, 그러면 이렇게 댓글 중에서 나왔죠? 자, OX로 한번 해볼게요. 일단은 친구가 가능한다 O, 아니다 X. 하나, 둘, 셋, O.
오.
뭐야?
니 X라고 해 진짜.
O로 바뀌었어. 너 X였어?
X였어 너.
근데 O로 바뀌었어.
그럼 넌 X냐? 아, 뭐야, 뭐 어떡하자는 거야?
하! 아이씨.